박수. 학생 1을 읽어보세요.
중학교 졸업, 공부 또는 인생 의미 찾기.
이번 주죠. 이번 주에 학생 1이 졸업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초등학교 졸업식을 참석 못했기 때문에 처음 참석했는데 어쨌든 가서 되게 시설도 좋고 그래서 되게 좀 많이 배웠고 저도 많이 배운 게 있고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좋았던 것 같고 학생 1은 중학교 졸업하고 이제 고등학생이 되는데 뭐 어떻습니까? 졸업하니까.
아무 생각이 안 듭니다.
아무 생각 없고 학생 2는 어때요? 뭐 본인이 졸업한 거 아니고 언니가 졸업했는데 어떻습니까?
달라지는 게 없는데.
달라지는 게 없죠. <clears throat> 여러분이 어쨌든 이제 같은 고등학교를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차피 같은 데 또 가는 거라서 별 뭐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다른 친구들은 다른 데를 가게 되면은 좀 시원섭섭하겠죠. 뭐 그리운 면도 있을 것 같고 떠나야 되니까 그렇죠? 그러지 않을까요?
네.
하고 어쨌든 그 학생 1은 제가 이제 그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지금까지 쭉 봤는데 초등학교 입학할 때 한글을 모르고 갔잖아요, 학생 1이. 그렇죠? 한글을 모르고 갔으니까 아마 반에서 <clears throat> 거의 꼴등이라고 보는 게 맞죠. 한글을 모르고 간 친구는 없으니까. 꼴등으로 시작해서 졸업할 때쯤 한 중간 정도 했던 것 같고 초등학교를. 그리고 중학교 졸업할 때는 한 20, 30% 되잖아요. 그렇죠? 20%, 30%. 매년은 아니지만 어쨌든 계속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도 이렇게까지 간다면은 충분히 원하는 대학과 과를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저는 보고 있고 학생 2도 마찬가지로 뭐 잘 모르고 갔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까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대견하고 칭찬합니다. 둘 다 칭찬하고 있고 그 중학교를 졸업한다는 건 사실 뭐 고등학교 바로 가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을 수 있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그 초등학교 때 좀 어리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clears throat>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제가 쏘는 내가 지금 학교에서 배우는 공부 그리고 앞으로 나의 직업, 인생에 대한 의미를 찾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은 여러분이 지금 공부를 하잖아요. 수학이고 영어, 국어고. 그걸 공부를 왜 합니까, 학생이? 일단 하나 뭐 예를 들 만한 게 있어요. 수학 공부를 왜 해요, 학생이?
대학 가려고.
그렇죠. 학생 2는 어때요?
실생활에 사용하려고.
실생활에 사용하려고. 영어 공부 왜 합니까, 학생이?
영어 대학 가려고.
그렇죠. 학생 2는 어때요?
외국 가서.
그렇죠. 학생 2가 훨씬 좋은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학생 1처럼 물론 맞는 얘기 틀린 말 아니에요. 대학 가려고, 정확히 말하면 좋은 대학 가려고 수학도 공부하고 영어도 공부하고 국어도 공부하고 과학도 하는 겁니다. 그게 사실은 맞아요. 그러나 그렇게만 했다고 칩시다. 해서 고등학교 때 해서 좋은 대학과 과를 갔어요.
그럼 거기서 또 배우겠죠. 전공도 배우고 뭐도 배우고. 그럼 그때 무슨 대답이 나오겠습니까? 좋은 데 취업하려고, 좋은 회사 가려고, 대기업 가려고 그런 말이 나옵니다. 막상 대기업을 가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첫 번째, 여러분이 그렇게 배웠던 것들을 딱히 대기업에서 쓰지를 않아요. 물론 말씀드렸죠. 이과를 나와서 전공에 관련된 건 수학이나 과학은 당연히 필요한 거겠죠. 근데 영어는 굳이 필요 없고 솔직히 얘기해서 필요가 있긴 있지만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죠. 그때 가서 물론 자기 전공을 잘 찾아서 운 좋게 해가지고 맞게 간다면은 야, 그래도 내가 그렇게 배웠던 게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사람이 제 주변에 저 같은 사람 몇 퍼센트가 있을 것 같아요?
10.
17% 학생 1은.
네.
예? 저도 이제 주변에 물어보고 하면은 10% 정도도 안 돼요. 나머지는 뭐냐? 그걸 왜 공부했는지 모르겠다는 말이 나옵니다. 90%가. 저희 세대가 잘못 교육을 시켰던 반증이겠죠, 그게. 필요 없던 거는 필요 없는 걸 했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물론 필요 없다고 할 수는 없죠. 어느 정도 필요는 합니다. 그러나 딱히 하다 보니까 필요 없더라 이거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다시 돌아와서 막상 그렇게 해서 부모가 시키는 대로 사회가 필요한 대로 이거 해야만 될 것 같고 남들에서 내가 뭐 좋은 데 가서 좀 잘, 좀 그래도 친구들 사이에서 좀 으쓱할 수도 있고 그렇게 갔는데 이걸 웬걸 학교를, 아니, 그러니까 취업을 했더니 일을 하다 보니까 이건 뭐 내가 원하는 어떻게 보면 일자리도 아니고 그냥 남들 좋다고 해서 돈 많이 주니까 갔는데 가서 방황을 하는 거예요. 나이 먹고 20대 후반 30대 방황을 합니다. 내가 과연 이걸 하는 게 맞는가? 이걸 해서 20, 30년을 먹고 살 수 있을 건가? 내가 도대체 이걸 하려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것인가? 방황을 해서 실제로 많이 회사를 그만두기도 하고 다른 쪽으로 적성을 찾기도 하고 그때 가서 후회하는 거예요. 물론 다 후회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많다 이거죠. 그럼 다시 돌아와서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지금 중고등학교 보내는 시절에 수학을 공부하던 영어를 공부하던 내가 지금 이걸 왜 하는지, 나한테 필요한 건지, 그리고 어떤 이득이 있는지를 생각하고 하는 게 맞아요. 반대로 얘기하면요, 여러분이 나 수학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하면은 수학 공부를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 거를 찾아야 돼요, 지금. 근데 여러분이 아니 내가 중고등학생인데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할지, 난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 뭘 잘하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걸 뭐 어떻게 앞으로 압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 말도 맞아요. 그래서 정리할게요. 말이 좀 길어. 정리하면은 중고등학교 때는 제 생각은 그래요. 여러분이 뭘 하고 싶은지, 뭘 좋아하는지, 어떤 직업을 가질지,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그걸 먼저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방학 때 놀러 다니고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친구들과도 하고 그런 일을 먼저 하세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물론 다른 사람들 반대하겠죠. 무슨 방학 때 뭐 여행하고 놀러 다니냐, 수학학원 다니기, 영어학원 다니게 되지. 그럼 반대로 내가 그렇게 하는 거죠. 수학학원 영어를 왜 갑니까? 좋은 대학 가서 갑니까? 그럼 좋은 대학 가서 뭐 합니까? 좋은 데 취업하러 갑니까? 그럼 좋은 데 취업해서 뭐 합니까? 그거 뭐 할 거예요? 삼성전자 가서 뭐 할 거예요, 여러분? 의미가 없다는 거죠, 제 말은.
어쨌든 그래서 뭐 제 생각입니다. 틀릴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하면은 내가 왜 영어를 공부하는지 학생 2가 얘기했듯이 차라리 영어 공부를 해서 나중에 외국인 친구를 사귀겠다. 그게 맞아요. 그리고 내가 아직 뭘 할 것 같은데 영어로 유튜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영어를 공부해야 되겠다. 아니면 내가 필요한 자료가 있는데 한국엔 없어서 미국이나 선진국에 대한 자료를 봐야 되니까 영어 공부하겠다. 그게 맞고 수학도 그런 의미입니다. 국어도 그렇고. 그렇게 찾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의미를. 이해됐어요? 수업 마칠게요.